네, Subnautica Below Zero고요. 지난번 녹화 지점하고 연결되지 않는데, 어, 잠깐만요. 여기 물이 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물이 새고 있는데? 잠깐만, 나한테 전기 충격만 하지 마. 자, 어쩐지 물이 새더라. 자, 릴리패드에 와서, 음, 그 오메가 표시가 된 곳을 찾으려고 많이 돌아다녔어요. 알테라, 요거죠, 요거. 어, 이거 왜 이렇게 작아졌어? 화면이? 내가 설정을 바꿨다고? 아닌데? 잠깐만요. 설정이 이상해졌는데? 전체 화면. 어, 뭐 하면 이게 커지고 작아지고 하, 하거든요. 근데 나는 볼륨만 조정했는데, 어, 안 모르겠다. 그건 나중에 하고. 릴리패드를 헤매다가 이렇게 커다란 덩어리가 있는 걸 못 봤어요. 지상쯤 가까이 와서. 이게 엄청 커다란 바위인데 여기에도 릴리패드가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방금 제가 붙인 신호기고요. 그래서 여기 동굴 같은 곳이 있길래 어? 여기에도 원숭이 둥지가 있나? 하고 들어가 봤죠. 그랬더니 바로 여기네요. 이렇게 지상에 있었는데 깊은 곳만 뒤지고 다니니까 찾을 수가 없지. 여기도 원숭이 둥지가 있는지 한 번만 좀 돌아봅시다. 아이고. 맨날 헤매고 시간을 허비했기 때문에 이 안에, 아이고 미안해 얘들아. 이 안에 뭐가 있는지만 보고 나갈 거예요. 입구가 이쪽이네요. 오메가 표시가 있고 선착장이라 그럴까? 그런 느낌이네요. 일단 저장.
아니, 옛날부터 이, 아, 이게 그래, 아, 그래픽이 아니야. 이게, 이거. 음악을 줄일까? 이걸 줄이지 말고 브금이 지나치게 거슬려. 자, 오메가 랩, 오메가 연구소. 뭐 이렇게 둥둥 떠있죠? 캔이랑 이런 거 스캔 가능한가? 피디에이가 있고요.
Investigation notes. Omega Lab was first breached by heavy impact, perhaps from a sea-track modified with some sort of battering implement.
알렉시스?
A localized explosive charge was then released and detonated from a distance.
어, 이거 봐.
Lab equipment was damaged to the point of inoperability, and all live specimens were destroyed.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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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이거, 이거 안 되네? 어?
No personnel was injured.
이, 이, 이미 있는 거야.
Samples have been collected for analysis to determine whether any bacteria escaped. It is, however, unlikely.
음성으로 다 바뀌었나 봐요.
New blueprint synthesized.
The heat of the charge should have boiled everything within a ten meter radius.
여기도 담석이 있다. 지금 뭐 무슨 내용인지는 해석을 해봐야 알겠는데 음성으로 메시지들이 다 피디에이 메시지들이 바뀌었나 보다. 왜 이렇게 뱅글뱅글 돌, 돌고 있니 너? 나 때문에 그렇구나. 내가 옆에서 지나가면 물결 때문에. 여기는 안 열리는 것 같고. 안 열린다고? 내가 일로 들어왔잖아. 바보. 숨 채우고 가자. 창문인 줄 알았네. 이거는 무슨 타버린 배선 같고요. 어? 이, 이거는 스캔 안 되나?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가 스캔이 떴어. 응? 이게 방마다 있어. 엥? 집었나? 집었어. 액자야. 근데 나 왜 여기 있어? 튕겨서 나왔네? 어, 이제 그림, 어, 뭐, 이거 뭐야? 팔찌인가? 어, scanning, scanning.
무슨 심즈 같아. 침대를 모양별로 다 스캐닝이. 잠깐만. 자, 여기 방은 끝났고. 음. 이 사람에 대한 기록도 나오겠네. 좋아, 나중에. 나중에 찾아보겠어. 이런 멋있는 그림들도 있어. 물 때문에 이불이 이렇게 둥둥 떠 있는 것까지 구현해놨네요.
New blueprint synthesized.
아, 갔다, 갔다 오자. 갔다 와, 갔다. 채우고. 여기 아니야. 탭키. 여기 가고 싶다고? 잠깐만요. 이거 내 몸이, 아니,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좀 심각한 것 같은데? 응? 이런 거는? 고쳐야 되는 버그 같은데? 자, 뭐, 캐빈에서 뭐 이런 건 없어. 주술 만한 건 없고. 커튼, 커튼도 다 표현을 해놨네. 좀 더 자세하게 좀 볼게요. 가져갈 수 있는 게 없어. 이불이, 이불이 아니었어. <laughs> 커튼이었어. 자, 중간방. 먼저 아니면 여기 먼저. 여기 내가 방금 왔었지. 진짜,
This lab looks like it was intentionally sabotaged.
어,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해졌다고 그럴까? 잠깐, 잠깐 스캐닝이 뜨는데? 어디서 떴어? 이거? 스캐닝이 잠깐 떴었는데?
We've studied the first Kharaa bacteria samples from the specimen. Results are promising.
다이넬라?
We were able to stimulate rapid multiplication of cells in a controlled environment, resulting in the creation of several different mutations with potentially useful applications.
파워셀 충전기. 그럼 이거 뜬 건가 봐. 이거, 이거. 아니네.
Think of the possibilities. Life-saving treatments, genetic research. It could be a window to understand the evolution of life on this planet. The findings could move us forward by years.
내용은 다 나중에 번역을 하도록 하겠어요.
We recommend a wider study, using samples collected from a greater variety of sites around the original pustules. We trust you will provide the necessary security to do so.
여기 뭔가 폭발 같은 거가 있, 일어났던 것 같은데?
The Leviathan site must be protected.
원자로가 폭발했네. 원자로가 폭발해서 이 사람들이 뭐 살아있겠어요? 죽었겠죠?
New blueprint synthesized.
어, 숨, 숨 딸려, 숨 딸려. 뭐, 이건 뭘까? 잠깐만, 숨 딸리니까 갔다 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니야, 안 볼 거야. 아, 쟤, 쟤를 쳐다보면 저렇게 된다고요. 그 멀미나. 좋아, 여기는 뭐 건질 게 없어. 끝이야. 되게 간단하구나. 그냥 방 두 개. 뭐 이렇게 양, 양식을 위한 온실. 끝이야. 그리고 저거는 뭔데? 아, 나 이거 별로다. 이거 커, 내가 커지게 해놨는데 얘네들이 설정을 맘대로 막 바꿔놨네. 이거보단 커야 잘 보이잖아요. 아, 이거 어디서 조정하는데 크기? 크기 어디서 조정하는데 이거 나중에 찾을게요. 자, 포스터 같은 거 다 뜯어왔지? 벽에 붙은 거 확인해봐. 다 뜯었고, 여기 있는 것도 받고, 됐어. 갑시다. 뭐 그, 그다지. 근데 여기를 먼저 찾았으면 담수기나 이런 파워셀 이런 거를 못 찾았을 때 되게 진도가 빨랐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아까 입구에 내가 신호기 하나, 아, 여기서 직진. 직진이 있네.
와, 이거 절대 모르겠네. 이렇게 하면. 직진이 있어. 신호기를 여기다 둘까? 아까 거 수서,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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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수, 수거. 수거하고. 하나 더 있지롱. 내가 이거 베이스 캠프에 있던 거 수거해 온 거구나. 오메가 랩 연구소. 그리고 내가 저 밑에 떨궈 놓은 거는 갖고 갑시다. 저기, 저기. 어, 그리고 또 뭘 찾아야 되냐. 이, 이거, 이거를 완성해야 돼, 이거. 아, 이거 정말 불편, 불편하다. 이거. 여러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 램프도 되나봐. 이쁘다. 우리 집에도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 어디? 요거, 요거? 아닌데? 어? 신호기 어디 갔지? 와, 이거 짜증난다, 이거. 얘네는 버그를 하나 고치면 하나 생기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집기. 엄청 커졌네. 불었나? 자, 일단 기지는 발견했고요. 전력이 없네. 나 아마 그 안에 가지고 있을 거야. 그 뒷공문이 찾으러. 어, 베이스 바뀌었다. 상황실 모양이네요. 상황실이랑 똑바로 본 다음에 됐어.
외계인 신호를 찾을 것인가? 어? 오메가 연구소가 왜 색깔이 또 왜 이래? 아, 내가 이걸 다른 데서 이 색깔로 해놨구나. 그럼 다시 얘로 바꿔. 그리고 베이스는 너는 파란색으로 바뀌어야지. 구명포드는 안 보기로 했고, 이것도 필요 없는 신호라서 내가 꺼놨고, 프라운 슈트 이것도 파란색으로 바꾸자. 침대. 마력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생겼네요. 아, 이거 찾아보자. 이거 불편하다. 일단 저장하고 설정해서 이거 화면 키우는 거 있었는데. 어... 어... 아니야, 괜히 하드 돌아가게 하지 마. 어디였지? 일반이었나? 화면. 화면 뭐야 이게? 일. 일이 뭐야? 아, 뭐지? 이거 뭐 만지면 됐었는데. 피디에이 일시정지? 아, 이거다. 이렇게 하면 사인이 잘 보이게 커지는 거구나. 이렇게 하면 작아지고. 음흠. 근데 피디에이는 없, 없네? 조금 키워보고 피디에이 좀 커졌나? 좀 커졌어요? 피디에이 안 커지는데? 피디에이 안 커져.
이건 너무 크면 또 불편해. Highlighting 컬러가 뭐야? 꺼. 피디에이 열면 일시 정지일까? 아, 피디에이 열면 일시 정지되는 거야. 이건 괜찮다. 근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렇게 뭐야, 여기 물살이 있어. 언제부터? 언제부터 물살이 있었지? 나 뭐 잘못 눌렀나? 응? 나 뭘 잘못 눌렀나 봐. 아이고, 미안해라. 일단 찾았어. 찾고 싶은 건 찾았고, 오메게, 오메가 기지를 찾았고요. 아우, 느려라. 마력 업그레이드는 못 찾겠네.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아, 그걸 여기를 다 이잡듯이 뒤질래니까 진짜. 여기 올라오면 또 시간이 걸리는데. 아, 또 시간을 들여서 찾을까요? 어떡하지? 일단은 지금은 그 오메가 기지를 찾아가지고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녹화는 종료하고 시간을 들여가지고 마력 업그레이드를 찾고 가야겠어요. 너무 느려 터져서 답답해. 녹화는 여기서 종료할게요. 다음에 봐요.